오늘도 베라크루즈 08년식 38만. 아, 많이 타시죠? 어? 많이 탔어. 근데 38만이면 뭐 아직 뭐 멀었습니다. 충분히 더 탈 수 있는데, 환자 DPF가 안 달려 있어가 조금 그거 한데, 그래도 경남 지방에는 뭐 더 탈 수 있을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또 나라 방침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그래서 차주분께서 한 3년 정도 더 타고 싶다 해가지고 지금 흡기하고 출력이 조금 떨어졌다는데, 제가 타보니까 출력은 크게 많이 떨어지는 몰라. 예. 근데 이제 우리는 고장이 났다 안 고장 났다는 걸 아는 거지, 출력 아주 디테일한 것까지는 그 정도까지는 모릅니다. 그 차주분만 아시는 거라 그런 거는. 그래서 우리는 타보면 아, 이 정도는 뭐 흡기 클리닝하고 벨트하고 이런 거 갈면 막 충분히 되겠습니다. 그래 가지고 지금 작업에 들어갑니다. 시간 조금 걸립니다. 시간이 차주분들 어떤 분들은 보니까 뭐 영상을 보니까 뭐 그거 뭐 그까이 거 하루만에 다 하면 안 되나 뭐 이런 말씀하세요. 억수로 많습니다. 혼자 하려면. 그래서 시간을 좀 넉넉하게 가져가지고 작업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지금은 벨트 먼저 작업하고 그 다음에 흡기 쪽 하고, 이 차도 예열 플러그하고 예열 릴레이가 뒤졌습니다. <laughs> 갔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차주분한테 한 개 그거 해가지고 일단 예열 플러그하고 배선은 교환해 놓고 차 후에 다음에 또 릴레이 오면 교환하는 걸로 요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거 말고는 뭐 조인트, 조인트 저기 저쪽 게 문제라서, 조인트 겁나, 조인트 교환하는 거. 그래서 조인트 저쪽에 좀 저속에서 소리가 좀 난다는데 운전석만 너덜너덜 됐네, 너덜너덜. 그래서 조인트 재생하는데 견적이 안 들어가는데 재생을 한 개 넣어야겠습니다. 보니까 운전석 거는 좀 갈기가 겁이나 겁이나 진짜 막 트라우마 올 것 같아. 그래서 뭐 어떤 분들 뭐 조인트 그거 빼가지고 안에 그거 꼽힌 상태에서 안에 그것만 넣어가지고 밴딩 처리해라 이러는데 말이 쉽지 잘 안 돼요. 그리고 이게 우리 밴딩 하는 감는 공구 있잖아. 안 사게 돼. 안 사게 돼. 그거 돈 얼마 안 할 건데 진짜. 그지? 근데 그걸 사가지고 뭐 조인트를 계속 해야만 하려고 한다면 내가 사겠지만은 아직까지는 안 사게 된다고. 돈도 얼마 안 할 낀데. 예. 부품이나 그걸 얼마 안 할 끼라. 그 어디 파는지도 모르겠어, 공구를. 공구 어디 파는 거 있으면 아주 추천 좀 해 주십시오. 어쨌든 저번에 이거 이래 돌리가 밴딩이 이래 돌리가 탁탁 하는 타입도 있고, 어떤 거는 이렇게 꽉 물어가지고 이래 꽉 물어 탁, 와, 그거는 진짜 어렵더라고. 잘 안 되더라고 해보니까요. 저번에 BMW 그 조인트 고무 바꿔달라고 한번 했더니 결국 못 해가지고 조인트 집 찾아가 제발 좀 해주이소 하면서, 네, 그래가 한 적도 한 번 있습니다. 순정 고무 한 개 사가지고 안 되더라고. 이게 아무리 이 공구 가지고 해도 와, 걸 수가 없어요. 걸 수가. 그거 어째 걸었는지 몰라.
그래가지고 이 밴딩 돌리는 타입 있죠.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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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밴딩 이래가 돌리가 탁탁 꼽아가 그 조인트 집 재생 조인트 집은 이제 그걸로 하더라고. 그래서 한번 해준데 그런 게 안 좋은 트라우마 같은 게 있어. 아, 안 되면 엄청 화나거든요, 사실 그게. 그래서 한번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쇼바도 막 아유 텐션 쇼바도 막 너덜너덜 됐죠. 조인트도 아유. 제너레이터는 한번 교환한 적 있다네요. 그래서 저희는 빼고 작업합니다. 물이 약간 새더만은 조금 물이 좀 새나. 차가 진동이 많더만은 예. 소리 나죠? 텐션 베어링도 죽었죠?
아, 친구 결혼식이 한 달 뒤인데 전 여친도 결혼식에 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. 아, 지인인가 보구나.
하지 마세요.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. 제발요.
리턴호수 이거 17만 6천원. 구형이라서 더 비싼 것 같네. 보통 8만원짜리 있고 12만원짜리 있고 그런데 와. 근데 웃긴 게 뭔지 압니까? 요 앞에 요 대가리 요거 있죠. 플라스틱, 예? 연료 꼽히는데 요거 별도 220원. 어? 그 다음에 요 반도 있죠. 반도도 안 붙여나오고. 아이고 너무한다, 너무해 진짜. 해도 해도 너무한다. 아유. 이거 교환한 이유는 발이 한 개 부러졌어요. 발이. 발이 4개가 이렇게 딱 있는데 한 개가 부러졌어. 근데 한 개 부러져 가지고는 기름 안 새거든요. 근데 혹시나 화재 일어날까 봐서 제일 마지막에 앉아 만든 사람이 골치 아픈 거야. 내가 뽑았습니다. 진짜. 내가 뽑았는데. 그리고 저게 원래 직거는 이게 이제 키 타입으로 탁 꼽히는데 이게 헐렁헐렁헐렁 하니까 실리콘을 싹 쏘아놨더라고. 그래서 이거 교환합니다. 되도록이면 이건 뭐 진짜 별거 아닌 거 이거 별로 안 교환하고 싶은데 이것 때문에 이틀 동안 차가 공격이 있나 입니다.
새까마시죠? 원래 새 오일이 나에다가 싹 이제 지 오일 들어가면 이렇게 새까매집니다. 안 좋아, 안 좋아.
유튜브에 가면 이제 얼마나 그거 돼갖고 뚫었는지는 이제 저도 모르니까. 네. 아딱 멋지게 맞춰있을 때 안에 필터 캡하고 싹 다 그거 해놓으니까 뭐 깨끗하게 됐죠. 우와, 뭐가 많죠? 프로센서하고 뭐. 아유, 볼트 한 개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있네. 독한 커버 가스켓, 워터 펌프, 텐션 베어링, 뭐 그다음에 브레이크 호스, 벨트, 리데나, 크랭크 리데나 하고 동아시아 열 플러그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